U20 월드컵 조별 예선에서 일본은 이스라엘에 패하며 사실상 탈락했고, 한국은 3차전 결과와 상관없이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한국 시간 28일 아침에 열린 2023 U20 월드컵 조별리그 C조 3차전에서 일본이 이스라엘에 1대2로 역전패하며 탈락의 위기에 몰렸습니다. 후반 13분 교체로 들어온 이스라엘 선수가 들어온 지 7분 만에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해 후반 20분부터 수적 우위 속에서 경기한 일본은 오히려 후반 31분과 추가 시간에 두 골을 내주며 1승 2패 승점 3점으로 조 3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나마 같은 시간에 열린 콜롬비아와 세네갈 경기에서 콜롬비아가 후반 추가 시간에 극적인 동점골을 넣으며 1대1로 비긴 덕에 조 최하위로 떨어지는 것은 피하게 되었네요. 하지만 일본은 사실상 탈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대회는 각 조의 상위 1, 2위 팀과 6개 조의 3위 팀들 중에서 상위 4팀이 16강에 진출하게 되죠. 현재 D조까지 조별리그 일정이 끝난 가운데 일본은 4개 조의 조 3위 중 4위입니다. 일본이 16강에 진출하려면 남은 EF조의 경기에서 2조 우루과이 대 튀니지전에서 우루과이의 4점차 이상 승리 혹은 튀니지가 5점차 이상으로 이기고 F조 온두라스와 프랑스가 비겨야 합니다. 거의 기적에 가까운 확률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 한국 대표팀은 두 경기만 치르고도 일본보다 높은 승점을 확보하며 16강 진출을 확정짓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목표는 우승이라며 대회 전부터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덕분에 일본 언론과 팬들의 기대감도 최고조였죠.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는 정반대였네요. 그렇다면 일본 축구 팬들은 일본의 패배와 한국의 진출 확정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일본 언론이 전한 기사의 내용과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일본 언론의 기사 내용입니다. 일본, 이스라엘의 역전패. 도가시 고이치 감독, 운영의 후회는 남습니다. 16강 가능성도. U20 일본 대표팀은 세 대회 연속 조별리그 돌파를 위한 이스라엘전에서 1대2로 패했다. 이번 대회 첫 선발인 공격수 사카모토 이치가 선제골. 후반 30분에 프리킥을 밀어넣어 실점. 후반 추가 시간에 페널티 에어리어 내에 패스 교환에서 역전골을 허용했다. 같은 시각에 열린 세네갈 대 콜롬비아가 1대1로 끝나 일본은 C조 3위를 확보. 다른 조의 결과에 따라 내장인 조 3위 16강 진출의 가능성을 열어두었다. 도가시 고이치 감독은 운영의 후회는 남습니다. 해외 원정을 거듭해도 월드컵 분위기 당사자밖에 모른다 라며 감정을 억눌렀다. 전반 종료 직전에 대망의 선제점. 오른쪽 측면 낮은 위치에서 얻은 프리킥을 니어사이드에서 마츠키가 머리로 떨어뜨리고 사카모토가 밀어넣었다. 지금까지 두 경기에서 과제로 부각되었던 후반 시작부터 15분 정도는 5백처럼 수비에서 무실점으로 극복했다.
그 후에는 마츠키가 전방으로 올라간 4-4-2 등 유동적으로 포지션을 바꾸면서 대응해 나간다. 그러던 후반 23분 이스라엘의 미드필더 비냐민이 두 번째 경고를 받고 퇴장당했다. 일본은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을 맞는다. 그러나 후반 30분 페널티 에어리어 앞에서 내준 프리킥에서 흘러나온 볼에 당하며 동점이 되었다. 7분의 후반 추가 시간에 페널티 지역 내에서 패스 교환을 허용한 끝에 역전골을 허용했고 이후 일본은 득점을 따내지 못했다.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비슷한 내용의 기사 3개에서 한국이 언급되는 댓글 위주로 발췌하였습니다. 존 디펜스 같은 맨마크. 언뜻 보기엔 깔끔한 블록이지만 상대의 배치를 무시하고 있기 때문에 볼도 사람도 지키지 않는 선수가 뒤에서 발생하고 있다. 따라서 수적 우위를 전혀 살리지 못한다. 세 경기 내내 수비 라인이 매끄럽지 않고 측면에서 몇 번이나 기점을 내준다. 전방에서의 프레스도 경로를 끊지 않고 가기 때문에 전진당하고 배후로 차고 들어간다. 빌드업은 상대를 끌어당기지 않고 정반대로 패스를 하기 때문에 받는 사람이 자유롭지 못하고 함정에 빠진다. 개인의 힘으로 떼어낼 수밖에 없는데 high risk low return으로 위험한 위치에서 뺏기는 일도 비일비재했다. 유일하게 칭찬받을 것은 세트플레이뿐. A대표와 마찬가지로 선수는 강하지만 팀 전술이 부족해서 이길 수 없다. 조별리그 탈락이 당연. 수비가 엉망이구나. 대표팀 경기냐 싶을 정도로 골을 먹은 두 장면에서는 막대기처럼 서서 멍하니 볼만 쳐다보는 상태. 공격면에서도 후반 초반까지만 해도 그럭저럭 좋았지만 이스라엘의 퇴장자가 나온 후부터 쉬운 실수가 많아지고 역습인데도 상대 진영에 들어서자마자 속도가 다운. 역전당하고 나서는 내내 파워플레이가 되어 있었고 멘탈면에서도 과제가 보였다. 콜롬비아전과 똑같이 선제골을 넣고도 역전패. 매우 유감입니다. 개개인의 능력은 높지만 팀으로서 숙성시키는 시간도 적고 의식의 소통이나 연계에 부족한 부분이 나온 것일 수도. 또 이 세대는 코로나19 사태로 국제 경험도 미숙해서 세계대회의 어려움에 대한 세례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각 대륙의 예선을 통과하고 대표로 출전한 나라를 이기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분한 경험을 살려서 개개인, 팀으로서의 레벨업을 기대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일본의 패배와 사실상 탈락을 한국 언론이 전했다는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웃음이 멈추지 않는다고 할까? 완전히 웃음거리인 사안. 세 경기 내내 일방적인 경기만 당하고 두 경기는 역전패하고 그중 한 경기는 상대가 10명인데 역전패. 큰 웃음거리일 거야. 반박할 수 없는. 반대의 입장이었다면 우리도 한국을 크게 비웃었겠지. 그만큼 부끄러운 경기와 결과라는 걸 충분히 인식하고 반성해야. 선수들은 대회 전에는 우승이라고 했었는데 지금 현재 자신들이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인지 잘 알 수 있는 대회였겠죠. 수적 우위도 살리지 못하고 나약하게 패했다. 한국에서 크게 비웃었으면 좋겠어. 일본 축구팬들로부터 최근 U20 중에서 최악, 완전 골짜기 세대라는 눈초리를 받으며 굴욕의 시대를 보냈으면 좋겠어. 할 수 없어. 이스라엘전은 전혀 변명할 수 없는 패전. 무슨 말을 들어도 정말로 어쩔 수 없다.
예선 성적을 보니 16강에 간다고 해도 탈락이야. 이스라엘과의 경기를 봤는데 일본은 전반과 후반이 전혀 다른 팀 같았어. 아쉬워서 잠이 안 오네. 한국의 진출이 결정된 건가? 경기도 현지 판정도 모두 아무것도 아니니까 솔직하게 축하한다고 말해줍시다. 너저분하게 싸움에 진 개처럼 짖지 맙시다. 그건 그렇고 마츠키 좋은 선수구나. 앞으로 기대되는 선수야. 일일이 엮이는 게 빡친다. 유감이네요. 그래도 일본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해요. 총본산인 월드컵과 WBC에서 큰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일본의 완패한 굴욕을 풀고 있겠죠. 정치인, 언론, 국민 모두 정말로 정신이 미숙한 민족. WBC는 그렇다 치고 월드컵? 네가 제일 미숙해. 네가 제일 미숙해. 네가 제일 미숙해. 내가 제일 미숙해. 한국은 이 상태가 깊어서 어쩔 줄을 모르겠죠. 아무튼 항상 기분이 나쁩니다. 한국 언론이 어떤 보도를 하든 상관없이 이런 경기밖에 할 수 없는 현실을 축구협회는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흐름이 좋다며 쉽게 생각했던 것을 부끄러워해야 한다. 뭐가 잘못됐는지를 꼽자면 끝이 없을 정도로 일본 대표로서라기보다 아시아 대표로서 부끄러운 경기. 모든 면에서 싸우려는 의욕이 전해지지 않는 완전 신기한 팀. 이상과 현실의 괴리. J리그를 포함해서 일본 전체의 레벨이 올라가고 있다고 착각하지 않는 것이 좋아. 올라가는 건 미토마나 쿠보 같은 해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뿐. 10명인 상대팀에게 역전패라니 한심하다. 뭐가 사상 최강의 파리올림픽 세대인데? 사상 최악이 확실하잖아? 모든 경기에서 상대보다 볼 지배율도 슈팅수도 아래인데 잘도 우승하고 싶다고 떠들었네. 분하지만 이번만큼은 한국이 잘할 것 같다. 파리올림픽 예선까지 조금이라도 성장해서 한국이나 다른 나라들이 찍소리 못하게 만들기를. 한국처럼 강해져라. 확실히 예선 탈락은 괴롭고 유소년층의 저변 올리기도 중요하다. 하지만 하위 카테고리에서 세계 상위권을 파고들어도 일본은 분명 한국처럼 착각해버릴 것 같아. 결정된 것은 아니지만 예선 탈락에서 얻는 게 더 크지 않을까. 이번 대회에서 결과를 남겨도 월드컵 본선에서 결과를 남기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아래에서 올려다보면서 꾸준히 맞서면서 최후에는 본선에서 결과를 남긴다. 독일이나 스페인을 쓰러뜨려도 세계에서 일본의 위치는 변하지 않았다. 해야 할 일은 바뀌지 않았어. 오히려 위치를 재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시간은 있어. 괜찮아. 일본은 분명 한국처럼 착각해버릴 것 같아. 라고? 이겨서 토너먼트에 나갈 수 있는 것이 좋은 게 분명하잖아. 정신승리법 완전 쩌네. 뭔가 최근에 일본이 한국보다 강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무엇을 근거로 그렇게 말한 걸까? 좀 더 겸허해져야 해. 그건 외부에서 떠드는 거잖아. 선수도 감독도 한국보다 위인지 아래인지 신경 쓰지 않겠지. 월드컵에서 우승하면 어떤 불만도 없이 위라고 말할 수 있다. 정말 치욕이네요.
그동안 한국은 U-20 월드컵에 23차례 도전해서 16번 본선 진출에 성공했고 8강에 5번 올랐으며 4강 1번과 준우승 1번을 거두었습니다. U-20 월드컵에 한해서는 대한민국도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둔 강국입니다. 이번 대표팀의 슬로건은 어게인 2019입니다. 2019년에 준우승 이상을 노린다는 의미죠. 과연 대표팀의 도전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대표팀은 29일 오전 6시에 감비아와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를 치릅니다. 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